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LF쏘나타 LPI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고장이 없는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문의를 주시는 중형 세단 차량입니다. LF쏘나타 차량은 남성분들, 여성분들, 그리고 전 연령층 고객분들께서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또한 지금 소개해드리는 LF쏘나타 모델은 LPG 연료로 달리는 차량이다 보니 유지비 부분에서도 부담 없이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중형 LPG 차량 또는 LF쏘나타 LPG 차량을 찾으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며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 각종 옵션과 실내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LF쏘나타 LPG 차량은 검정 색상의 외관으로 한층 더 고급스럽고 멋있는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으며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셨을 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하면서 타고 다녔던 차량이다 보니 매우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이 차량 직접 시운전을 해보시면 우수한 컨디션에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LF쏘나타 LPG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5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LF쏘나타 LPI 2.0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76,800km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LF쏘나타 LPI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사해볼 차량의 하부는 LF쏘나타 LPG 차량입니다. 소나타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전체적으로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을 예방해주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커버가 장착이 잘 되어 있으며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을 예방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신품으로 교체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LF쏘나타 LPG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소나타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76,756km를 달린 LF쏘나타 LPG 차량입니다. 소나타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LF쏘나타 LPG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F쏘나타 LPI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스크래치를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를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LF쏘나타 LPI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씩의 사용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사이드 부분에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LF쏘나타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76,766km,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오디오,
IMF가 지적했습니다. IMF 대변인은 현지 시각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후방 감지 센서. LF쏘나타 LPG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커버를 벗겨보아도 가죽 시트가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찢어지거나 훼손되거나 오염된 부분은 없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해지거나 손상된 부분은 없습니다. LF쏘나타 LPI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F쏘나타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LF쏘나타 LPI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LF쏘나타 LPG 차량, 고급스러운 검정 색상의 깔끔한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며 차량의 주행거리 부분에서도 연식 대비 짧게 달렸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보험 이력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